아빠 생일 선물. 아빠 생일 선물. 아빠 생일 선물. 생일 선물. 아빠 선물 사왔어?
생일 축하합니다.
아빠 생일 선물 언제 줄 거야? 생일 선물. 아빠 생일 선물. 베베야. 아빠 생일 선물 언제 사줄 거예요? 아빠 생일 선물 언제 사줄 거예요? 아빠 생일 선물 주세요. 아빠 생일 선물 언제 사줄 거예요? 생일 선물. 생일 선물 주세요. 생일 선물 언제 사줄 거예요? 생일 선물 주세요. 아빠 생일 선물. 베베야. 베베야. 아니. 베베야. 아빠 선물 사왔어? 생일 선물. 생일 선물. 생일 선물. 아빠 생일 선물 주세요. 아빠 생일 선물. 아빠 생일 선물. 아빠 생일 선물. 생일 선물. 아빠 생일 선물. 아빠 선물. 아빠 선물. 생일 선물. 생일 선물. 아빠 선물 사왔어?
시작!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와!
왜 불을? 아니야, 아니야.
<laughs> 벌써 먹을 거야? 벌써 먹을 거예요?
자,
<laughs>
자.
이거 더 달래. 맛있어? 생일 축하합니다 할 수 있지? 이거 불 붙입니다. 이렇게 다가오면 안 돼요. 뒤로 가 계세요. 됐어?
이것도 있어? 이것도 있어.
응. <laughs>
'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 And when you're